예, 여러분, 그 부단수 천공 관련해 가지고 부연 설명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추가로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자, 여기 보시면은 요게 요 관 있죠? 요 파란색 관, 이게 본관입니다. 본관이고, 그리고 여러분 요게 요 관 있죠? 요게 새들, 그러니까 관에 살짝 앉히는 거를 새들이라고 하고, 본관에서, 요 본관에서 이게 지관이에요. 지관. 이제 나중에 이제 부단수 천공 이제 철거를 하고 그 여기다가 이제 신설관을 파란색으로 할까요? 신설관이 이제 이렇게 올 거예요. 신설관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조인이 되든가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게 지관입니다. 이게 주관이고요. 그러니까 본관이라고 하죠. 물은 지금 현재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. 이 흐르고 있는 상태를 활정자관을 설치를 해가지고 부단수 천공기로 뚫어서 물을 이렇게 공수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 부단수 천공기를 설치를 해서 활정자관 관에다 끼고 밸브를 끼고, 그 다음에 밸브를 설치해서 부단수 천공기를 달아가지고 천공을 해가지고 구멍을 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관으로 물이 흘러가게끔 하는 공사를 부단수 천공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각 부에 이제 명칭이 있습니다. 그 부의 명칭이 있고, 요 1번 뭐라고 돼 있죠? 드릴 아답터 연결대 자재고요. 그리고 2번, 요 2번의 요 부분이죠. 이게 스트로크 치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압이 얼마나 걸리는지 뭐 이렇게 확인하는 거죠. 그리고 3번 이 전기 모타, 요 상부에 유압 그 뭐야 전동 공구를 이렇게 차에서 발전기 연결해 여기다 꽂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드릴이 공간에 이렇게 들어가게끔 하는 겁니다. 그리고 4번 여기 이동 핸들이고요. 제가 이제 천공기를 직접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이제 천공을 한 게 아니고 이제 뭐 이런 거는 다 이제 전문건설업에다 외주를 주겠죠. 외주를 줘서 작업하기 때문에 제가 요런 조작 핸들 방법까지는 제가 익히지는 못했습니다. 예, 설명에 조금 애로사항이 있다는 점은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하나 좀 드릴 말씀이 있는 게 뭐냐면, 저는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들 부단수 천공을 하고, 물론 이제 관이 조그마면 굳이 뭐 공구리 안 쳐도 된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천공을 하고 천공기를 뗄 때까지 아무 이상이 없으면은 꼭 이렇게 해가지고 콘크리트를 묵은 콘크리트로 그 할정장관을 보관하고 할정장관을 보강을 하셔가지고요. 콘크리트를 무분을 타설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공구리가 스며들면 다 여기까지 이제 하겠죠. 대신에 이 연결 부위 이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이 부분은 절대로 콘크리트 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연결 부위에 신설관이 이제 쭉 이렇게 쭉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. 와가지고 밸브 앞에서 이제 조인을 해야 돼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보면 조인 볼트가 있는데 이 조인 볼트까지 공구를 다 타설하게 되면 뿌레카로 깨야겠죠. 그러면 뿌레카로 깨게 되면 밸브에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대형 사고가 나는 겁니다. 절대로 여러분 이 밸브에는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좀 그려드릴게요. 요 앞에까지만 해야겠죠? 만약에 치게 되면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콘크리트 관보공 하는 거죠. 관보공을 하는 이유가 왜냐면 공간에 물이 가 있고 수압 열게 되면은 여기 압에 의해서 이게 터져 나갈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요걸 보강을 해줘야 돼요. 근데 요것만 해주는 게 아니고 전체를 해줘야 됩니다. 전체를. 그래야지 사고가 안 납니다, 여러분. 사고 날 때 꼭 이런 데서 사고 납니다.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 실무에 잘 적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혹시 발주처에서 과하다 설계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안 해주려고 하잖아요, 여러분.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꼭 여기까지, 여기는 요 빨간색으로 요 부분은, 아이고, 네, 다시 요 부분은 절대로 절대로 콘크리트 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그 1F 단간 쪽, 이거 이제 플랜지잖아요. 플랜지 구간에는 지중에는 예를 들어서 변실 안에는 플랜지로 접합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외력의 토사 토압에 의한 뭐 대묘기를 하게 되면은 여기 다 흙이에요. 여기가 예를 들어서 대묘기 했다고 쳐요. 근데 나중에 뭐 차들이 지나가고 뭐 하다 보면은 이 토압에 의해서 이 플랜지 부분이 삐끄러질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는 거예요. 미세하게 미세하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지나면은 이 조금 했던 게 이렇게 나옵니다. 물이. 그래서 대형 사고가 나는 거예요. 이런 걸 방지를 하려면 꼭 이렇게 묵은 콘크리트 치고 신설관을 쭉 해서 연결을 했잖아요. 하면은 나중에 신설관 연결하고 이 부분도 같이 공구리를 쳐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사고가 안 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제 시공 순서에 대해서는 이거 잘 기술을 해놔가지고 제 블로그에서 이렇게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순서대로 하는 게 맞고요. 잘 설명이 되어 있는데 좀 오타가 있다면 활 정자간이라고 있는데 활이 아니고 할입니다. 히읗, 아, 니을. 요거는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 상수공사 배워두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. 한 3, 4년 정도는 시간을 투자하면 앞으로 한 20년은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. 네, 설명이 좀 길었네요. 아무튼 여러분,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요. 부단수 천공 분기점 분기 단가 산출은 말씀드린 대로 페이지 453페이지 거의 품을 잘 적용하셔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